날때 특전사 출신 박도현, 박도현 잡으러 갑니다. 네, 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정말 역대급 게스트를 모셨는데 강철부대를 보신 분들이라면은 모를 수가 없는 저희 박도현님과 함께 촬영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동고와 얼마 전에 이 티비 프로그램에서 만나게 되어서 네, 그런 인연으로 지금 유튜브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이제 저는 의경 출신이고 음. 특전사 출신이니까 의경 대 특전사. 특전사에서는 혹시 어떤 역할을 하셨었나요?
십일 공수 특전여단 특수임무대에서 칠 년간 복무를 했고요. 그리고 뭐 제 평시 임무 같은 경우에는 대테러였고, 그리고 뭐 자신 있는 분야, 뭐 사격과 레펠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자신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체력 단련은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뭐 체력 단련은 뭐
아, 저도 한 가지 어필하겠습니다.
음.
제일 똘똘한 의경 딱 한 명을 뽑아서 중대 보좌관을 쓰는데 그게 접니다. 아, 특전사 정말 대단하긴 하지만 의경의 엘리트인 동고가 질 수 없다.
아무리 제가 전역한 지 일 년이 넘었어도 약간 체력으로 비교해본다? 약간 뭐 귀엽네요. <laughs>
자, 그래서 대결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음. 시작과 함께 턱걸이봉에 가서 턱걸이를 열 개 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권총 사격. 제가 또 권총 준비해왔거든요. 권총.
야, 너무 강력한데?
근데 제가 권총 파지법을 잘 몰라서 권총 파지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어. 아, 권총 파지법.
예.
이 기본적으로 이런 이, 아, 이 <laughs> 이거 뺄게요.
여기 오면은 그네 위에 과녁이 있어요. 과녁 세 개를 권총으로 이렇게 쏴서 다 맞춘 뒤에 여기로 와서 푸시업을 이십 개 해야 돼요. 마지막이 축구공을 이십 미터 드리블 한 다음에 마무리로 골대로 슈팅. 그렇게 해서 누가 더 먼저 성공을 하냐, 그걸로 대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신 있으신가요?
아, 솔직히 자신이 없네요. 동구한테 질 자신이.
준비되셨나요? 네. 자, 준비 시.
오, 되게 여유로우신데? 오, 오. 현재 오십 초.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자세가 진짜 정석이다. 오, 드리블.
잠깐만, 시!
오, 오, 드리블 잘하신다.
어디?
오케이. 자, 일 분 이십삼 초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네. 아.
일 분 이십삼 초인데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예.
의경의 똘똘이. 자, 우리 동고.
와, 씨, 턱걸이 열 개 될라나?
야, 동고 좀 무겁다, 몸이.
아홉, 열,
아이고, 좀 상탄 났어. 야, 좀 상탄 난다. 이. 동고야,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야 돼. 시간이 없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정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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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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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돼! 어야. 그럼 이러면 다시라고?
안 돼!
예, 아, 이거 뭐 이 분 넘겠는데, 빨리. 동고 씨 뭐 하는 거야? <laughs> 동고. 중대수인! 오케이. 종료. 네. 일 분 오십이 초 이구. 아. 저기, 동고, 자, 해명, 해명 타임입니다. 해명 타임. 자, 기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저는 사실 뭐 턱걸이, 푸시업 이런 거 다 줘도 되는데 축구 유튜버가 골을 못 넣는다? <laughs> 아, 아, 핑계, 아, 감사합니다. 제가 축구화가 아니어서. <laughs>
근데 바지도 불편한 거야.
아, 그쵸.
어.
와이셔츠까지 입어가지고.
그치.
아, 더 이상 변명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간단한 미션으로 한 게 약간 내 승리의 요인이지 않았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사실 저는 여기서도 아, 도현님이 축구를 안 하셨는데 여기서 골을 넣으실 수 있을까? 이 생각까지 했는데 제가 못 넣었네요. <laughs> 안 돼! 오늘 이렇게 같이 했는데 소감 한마디.
이 동구한테 나 너 유튜브에 한번 나오고 싶다 이렇게 해서 말을 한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컨텐츠를 찍는 핑계로 그냥 동고 얼굴 한번 보고 그냥 밥 한 끼 같이 먹으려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온 건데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도 하고 일단 저는 이겼으니까 뭐 다 얻어간 것 같습니다. 뭐
네, 아, 저도 비록 져서 이제 어떤 댓글이 달릴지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laughs> 아, 근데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고 다음에 또 이런 재밌는 컨텐츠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그림이 기가 막히게 나왔네. <laughs> 영상 그냥 통으로 날리면 안 되죠? <laughs>